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오늘도 우리 삶을 따스히 비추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결코 과거에 머무신 분이 아닙니다. 진리의 몸, 곧 법신으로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 함께 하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생명과 우주 만물 속에 깃든 그분의 존재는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끊임없이 응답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부처님의 참뜻과 영원한 진리를 되새기고 그 빛을 따라 걸어가는 지혜로운 길을 함께 모색하고자 합니다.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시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 삶은 고요한 평화와 큰 자비로 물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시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노승과 아이의 만남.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시다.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 작은 암자가 있었습니다. 그 암자에는 백발의 노승이 홀로 수행하며 조용히 세월을 보내고 있었지요. 어느 날 산길을 지나던 한 아이가 암자 앞을 지나며 물었습니다. 스님, 부처님은 어디 계세요? 왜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을까요? 노승은 환하게 웃으며 아이를 암자 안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낡은 불상 앞에 아이를 앉히고 말했습니다. 얘야, 이 부처님은 단지 조각상이란다. 하지만 진짜 부처님은 여기에 계시지. 스님은 아이의 가슴을 가리키며 속삭였습니다. 부처님은 진리의 몸이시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언제나 너와 함께 숨쉬고 너의 물음에 응답하시며 너의 슬픔에 연민을 보이신단다. 아이는 고개를 갸우뚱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이는 자주 암자를 찾아와 스님과 이야기 나누었고 어느 순간 자신이 힘들 때면 부처님이 조용히 마음속에서 말씀하시는 듯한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는 어른이 되었고 노승은 조용히 열반에 드셨습니다. 하지만 그 어른은 스승의 마지막 말씀을 잊지 않았습니다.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시다. 그분은 어디에나 계시고 그 진리는 늘 내 안에서 살아있다. 연꽃 속 부처님 법신의 빛을 만나다. 옛날 인도 어느 변방 마을에 수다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부모를 잃고 세상의 불공평함에 늘 화가 나 있었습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고통뿐이지? 부처님은 왜 이런 고통을 외면하시는 걸까? 그는 사원 앞을 지나가며 부처님의 동상 앞에 화를 내기 일쑤였죠. 어느 날 수다르는 숲속에서 길을 잃고 며칠을 헤맸습니다. 기진맥진한 그는 한 연못가에 쓰러졌고 눈을 떠보니 한 노스님이 조용히 그를 간호하고 있었습니다. 스님은 말했습니다. 그대가 찾는 부처님은 어디 계신가요? 수다르는 울며 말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불상 속에도 기도 속에도 부처님은 안 계셨어요. 노스님은 조용히 연못 속에 한 송이 연꽃을 가리켰습니다. 보게, 저 연꽃은 진흙 속에서도 향기를 피우지. 그 이유는 바로 진리가 그 속에 있기 때문이야. 부처님은 그 연꽃처럼 모든 존재 속에 진리로서 살아계신단다. 그것이 바로 법신이시지. 수다르는 의아해하며 묻습니다. 법신이요? 스님은 설명했습니다. 법신은 부처님의 진리 그 자체야. 몸은 사라져도 진리는 사라지지 않아. 법화경에서 말하듯 부처님의 생명은 근본적으로 꺼지지 않는 진리의 등불이고 열반경에서는 그 진리의 영원함을 가르쳐주지. 화엄경에서는 우주 만물 모두가 법신의 현현이라 했지. 그대 마음에도 저 숲속에도 바람에도 그분은 늘 살아계신다네. 수다르는 침묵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빗속에서, 슬픈 날이면 자신의 마음에서, 가끔은 남이 흘린 눈물에서 부처님의 법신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부처님은 떠나신 적이 없다. 진리로서 나의 생명 속에, 이 세상 모든 존재 속에 늘 계셨던 것이다. 부처님은 떠난 적이 없다. 진리의 몸으로 지금도 우리 마음 안에 계신다. 법신은 사라지지 않는다. 진리는 형상을 넘어서 우리 삶에 스며든다. 부처님을 찾는 길은 멀리 있지 않다. 연꽃처럼 내 마음의 진흙 속에서 피어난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진리는 모든 존재 속에 살아 숨쉰다.
그것이 부처님의 몸이다. 부처님은 과거의 인물이 아니다. 현재의 진리요, 미래의 빛이시다. 진리로 태어나 진리로 머무는 법신, 그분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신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고 부처님은 고통 속 중생의 마음에서 깨어나신다. 우주의 별 하나, 바람 한 줄기 속에도 법신의 자취가 머문다. 법신을 보는 눈은 멀리 있지 않다. 고요한 마음속 자비의 등불에서 시작된다. 부처님의 몸은 사라졌어도 그 뜻은 우리 삶 속에 진리로 살아있다. 깨닫는 순간 우리는 부처님의 숨결 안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부처님은 경전 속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베푸는 자비 속에도 계신다. 진리를 따르는 마음이 곧 부처님을 모시는 공양이다. 부처님은 곁에 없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신다. 마음을 열면 그분은 언제나 거기 계신다. 황금빛 비로자나불의 미소. 오래전 중국 당나라 시절 어느 산사에 한 조각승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법연. 그는 불상을 조각하는 기술로 명성이 높았지만 늘 마음은 허전했습니다. 나는 부처님의 형상을 빚지만 정작 그분의 진짜 모습을 본 적이 없구나. 그는 자신의 조각이 단지 돌과 흙으로만 남는 것 같아 고민이 깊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비로자나 불상 조성 의뢰를 받습니다. 하지만 법연은 처음으로 망설였습니다. 비로자나 불은 법신의 상징, 모든 만물의 본래성이요, 우주를 밝히는 지혜의 빛이라 하지 않았던가? 그런 진리를 어떻게 형상으로 표현한단 말인가? 그 고민을 안고 산속 깊은 동굴에 들어가 그는 49일간 묵언정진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동굴 속에 가득 찬 햇빛 한 줄기. 그 빛이 동굴 벽에 부딪혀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장면을 본 순간 법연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 이것이 변조광명이구나. 부처님의 지혜는 모든 어둠을 꿰뚫고 모든 곳에 빛을 머무르게 하는 진리의 빛. 형상은 하나지만 그 뜻은 형상을 넘어 존재하는구나. 그는 마침내 마음을 다잡고 다시 조각에 임했습니다.
돌 속에서 부처님의 지혜를 보고 나무결 속에서 우주의 숨결을 느끼며 정성스레 비로자나불을 완성했습니다. 그 불상은 황금빛으로 빛났지만 그 빛은 단지 금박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법연의 마음이 담긴 진리의 형상, 눈을 마주친 자마다 마치 자기 자신 속에 빛나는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 행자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스님, 이 불상은 정말 살아있는 듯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법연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불상은 보이는 형상이 아니라 그 속에 깃든 법신의 본성을 담고자 한 것이네. 비로자나불은 온 우주의 본래성이고 그 광명은 모든 존재 속에 머무르지. 그러니 이것은 부처님의 조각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일 뿐이야. 오늘도 당신의 마음 속에 비로자나불의 빛은 고요히 머물고 있습니다. 형상은 사라져도 진리는 남는다. 그것이 법신의 빛, 비로자나불이다. 비로자나불은 단지 조각이 아니다. 모든 존재의 본래 자리를 비추는 지혜의 거울이다. 변조광명은 어둠을 몰아내는 빛이 아니라 그 어둠마저 껴안는 지혜의 광명이다. 우주의 본질은 공허가 아니라 진리다. 그 진리가 바로 부처님의 법신이다. 부처님은 빛으로 오시고 빛으로 말씀하신다. 변조광명은 그 증거다. 모든 연기된 존재의 뿌리는 비로자나불, 곧 법신의 드러남이다. 진리는 그림자가 없다. 법신은 모든 존재 속에 한결같이 깃들어 있다. 비로자나불의 미소는 내 마음속 법신이 깨어날 때 비로소 보인다. 보이는 불상은 법신의 언어이고 보이지 않는 지혜는 그 본질이다. 내가 존재하는 이 자리가 곧 법신이 드러나는 자리다. 변조광명은 선택하지 않는다. 산골짜기든 번화한 거리든 똑같이 비춘다. 법신은 우주 너머에 있지 않다. 지금 여기 당신의 숨결 속에 있다. 비로자나불은 단지 신상이 아닌 법신의 찬란한 상징이다. 진정한 눈은 불상을 보는 눈이 아니라 그 안의 진리를 꿰뚫는 눈이다. 보아라, 지금도 비로자나불의 광명은 세상 모든 존재를 고요히 비추고 있다. 바람 속에 대답법신을 느끼는 순간, 한국의 한 시골절에 살고 있는 30대의 청년 신도 민수는 오랜 방황을 끝내고 다시 불교로 돌아온 이였습니다.
삶의 고통과 부모의 죽음, 반복되는 좌절 속에서 그는 과연 부처님은 계신가? 라는 질문을 되뇌며 매일 밤 절 마당의 대나무 숲을 걷곤 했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조용히 합장한 채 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부처님 정말 계신다면 왜 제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까? 그 순간 대나무 잎 사이로 한 줄기 바람이 스르륵 지나가며 풍경이 맑은 소리를 냈습니다. 민수는 문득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 소리 안에서 낯선 따스함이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고요한 응답이 느껴졌던 것입니다. 다음 날 절의 노스님께 그 이야기를 털어놓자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이미 응답을 들은 것이네. 부처님은 입이 없어도 말씀하신다네. 그분은 진리의 몸, 법신이시니 언제나 우리 삶 속에서 응답하신다네. 바람이 말해주고 햇살이 알려주고 눈물이 그분의 자비로 씻겨나가는 것이지. 스님은 차를 따르며 덧붙였습니다. 법신은 부처님의 참된 존재. 그대가 고개 들어 하늘을 볼 수 있고 눈 감고 마음을 들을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부처님의 곁에 있는 것이네. 이 진리를 깨닫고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사는 불자의 사명이네. 그날 밤 민수는 다시 대숲을 걷습니다. 이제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다만 걸으며 들려오는 바람소리, 잎이 흔들리는 소리, 부처님은 떠나지 않으셨다. 단지 우리가 그분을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육신은 사라졌지만 진리는 사라지지 않는다. 부처님은 법신으로 영원하시다. 고요한 바람결 속에도 그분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법신은 멀리 있지 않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다. 부처님은 귀로 듣는 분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분이다. 진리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 진리의 인격이 곧 법신이시다. 오늘 당신이 자비로 행할 때 부처님은 당신을 통해 응답하신다. 질문이 있는 곳엔 반드시 응답이 있다. 그것이 법신의 자비다. 침묵 속에서도 들리는 진리의 울림. 그것이 지금의 부처님이다. 법신을 인식하는 순간 부처님은 곁에 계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심을 알게 된다.
부처님은 지나간 분이 아니라 늘 깨어 계신 지금 여기에 진리이시다. 현대의 불자는 눈으로 찾기보다 마음으로 느낄 줄 알아야 한다. 당신이 묻는다면 그분은 반드시 응답하신다. 다만 그 언어는 고요와 자비다. 우리가 법신을 깨닫는 순간 삶 전체가 도량이 된다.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시다. 그 진리를 따르는 것이 바로 불자의 길이다. 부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십니다. 어느 마을에 한 노보살이 있었습니다. 늘 조용히 절에 와서 향 하나를 피우고 묵묵히 합장한 뒤 돌아가곤 했지요. 스님이 물었습니다. 보살님, 언제나 같은 자리에 같은 기도로 머무시네요. 부처님께 무슨 말씀을 드리시나요? 노보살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말하지 않아요. 그냥 인사드릴 뿐이지요. 그럼 부처님은 뭐라 응답하시던가요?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항상 제 마음속에서 여기 있다고 하세요. 아프고 외로울 때는 가만히 제 등을 어루만지듯 따뜻하게 다가오시고요. 그래서 이젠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저 함께 있음으로 충분해요. 그녀의 눈빛에는 고요하고도 깊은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언가를 믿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거기 있는 진리를 깨달은 자의 평화로운 눈빛이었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분은 육신으로 떠나셨지만 진리의 몸, 법신으로서 언제 어디서나 살아계십니다. 당신이 묻는다면 그분은 응답하실 것입니다. 바람결로, 침묵 속 울림으로, 따뜻한 눈빛과 자비로운 행동으로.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는 그 법신의 진리를 인식하고 따르는 이 시대의 불자로서 어둠 속에서 빛을 전하고 슬픔 속에서 자비를 실천하는 등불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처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분을 알아볼 때 진리는 눈을 뜹니다. 고요한 새벽 별빛 흐르는 허공에 들리지 않던 그 음성 들리나니 보아라, 지금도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시다. 흙에 스민 그 발자국은 석가모니 인격의 여운이요 진리로 남은 그 자취는 법신의 무량한 광명이로다. 부처님의 몸은 사라졌으되 그 지혜는 사라짐이 없나니 법신의 광명은 햇살처럼 바람처럼 보이지 않으되 머무르지 않은 곳이 없다. 깊은 골짜기에도 고통 속의 마음에도 무명과 번뇌의 어둠 속에도 그분의 지혜는 빛나고 있다. 우주만유의 본질이 곧 법신의 울림이라면 우리 또한 그 법신의 일부분. 눈 뜨면 보이고 마음 열면 들리리라. 그분은 말씀하시네. 너희 안에 내가 있다. 그 믿음, 그 귀에, 그 각성 속에 해탈은 이미 시작되었도다. 이 세상 모두를 감싸는 진리의 빛을 지금도 여기에도 너와 나의 삶 속에도 부처님은 계시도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